오늘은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해 인생 이 회차를 시작한 두 여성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DCC 웹툰 리뷰 그 첫 번째 시간, 왕딸 대 아도니스. 먼저 이 두 여성의 이전 생의 삶이 어땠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성적도 성격도 나쁘지 않았던 김수희. 하지만 왜? 아니 왜? 대학교 이 학년 친했던 동기들이 뒷담을 하는 걸 우연히 듣게 되면서 자신이 왜 왕따를 당했었는지 알게 된 수희. 하지만 우리의 수희는 사실 전혀 의도하지 않았지만 자꾸만 접근해오는 남자들 때문에 주변에서는 그녀를 꼬리 백만 개쯤 달린 불려시로 보며 따돌렸던 거죠. 그러던 그녀에게 찾아온 한 남자. 수희는 수많은 남자들의 대시와 선물을 뿌리치고 그와의 소소한 행복을 꾸려가게 됩니다. 하지만 그 행복은 그렇게 된장찌개를 끓여놓고 기다리고 있을 진수를 두고 죽음을 맞이하는 그녀. 그리고 여기 죽음을 맞이하는 또 한 명의 여성이 있습니다. 백작가의 두 번째 부인이자 악녀의 딸로 태어난 이아나 로베르슈타인. 첩이자 악녀의 딸이라는 이유만으로 그녀의 어릴 때부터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주변의 차별과 무시를 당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비운의 삶을 살던 그녀가 선택할 수 있었던 것은 유일하게 의지할 수 있었던 오로지 검술뿐이었고, 검귀로 성장한 그녀는 자신의 숙적 아르하드를 만나게 됩니다. 그녀를 원하는 아르하드, 그럴 수 없었던 이하나. 오랜 싸움 끝에 그렇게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고된 삶을 끝내고 안식에 들어가던 그녀는 소망합니다. 이렇게 생을 마감한 두 여인이 어떻게 되었냐고요? 수인은 고려왕국의 서른세 번째 영애로 태어나게 됩니다. 왕의 딸? 그렇다면 이제 공주로 태어난 그녀는 걱정, 고민 이런 거 없이 편하게 살 수 있을까 했지만 그녀가 전생한 곳은 바로 남존 여비 정도가 아니라 남신여노 수준의 세상이었습니다. 자신의 딸을 이렇게 대하는 고려의 왕이자 개차반, 그리고 이복 오빠들, 천재적인 두뇌와 달리 차가운 마음을 가진 둘째와 타고난 무력과 함께 무식을 겸비한 셋째는 말 그대로 망나니입니다. 살기 위해 그리고 살아남기 위해 그녀는 전생의 경험과 지식을 이용해 이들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야만 하는데, 게다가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는 언니들까지. 한편 인생 이 회차를 시작한 다른 여인은 어찌 될까요? 다른 세상에서 다른 신분으로 인생 이 회차를 시작한 상희와 달리 자신이 한번 살았던 인생을 다시 한번 살게 된 그녀 이아나. 그녀 역시 순탄치 못했던 과거를 그대로 답습하고 있네요. 그렇다고 그저 주눅들어 당하기만 하던 이전 생을 반복할 수만은 없는 그녀. 과연 죽음을 맞이할 때 빌었던 그녀의 그 바람은 이루어질까요? 왕의 딸로 태어났다고 합니다. 네, 아도니스 리뷰 이 편에서 계속됩니다. 기다리지 못하겠다는 분들은 지금 바로 카카오 페이지에서 그녀들의 인생 이 회차의 활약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